예, 안녕하세요. 조장군 변호사인데요. 법무법인 여율 대표 변호사고요. 오늘 저녁에 좀 일하다가요. 밥 아직 못 먹었는데 피자 좀 시켜놓고 기다리면서 얘기 좀 해보려고요. 오늘 이런 거 갑자기 좀 찍어볼까 생각한 이유는 이제 가끔 가다가 이런 얘기 답해야 될 때가 있어서요. 상간, 그러니까 간통, 배우자, 이런 부분들 많이 아시지만 네이버 검색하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. 간통죄 폐지된 이후에 그래서 이제 배우자 상간 사실을, 배우자 간통을 알았을 때 그 상대방 남자에 대한 어떤, 아니면 상대방 여자에 대한 대처하는 그런 부분들, 여러 가지 궁금해 하시잖아요. 어떻게 하면 그 상대 남자를 좀 혼쭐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궁금하신 부분들 있고요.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 드리자면 사실은 이제 간통죄 처벌 이후에는 그 자체로 뭔가 고소를 한다거나 하는 부분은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많이 약해졌죠. 자, 그런데 그래서 뭔가 처벌 이런 거를 의도한다면 그 사실관계를 잘, 그러니까 특히 그 관계가 이루어질 초기, 그 다음에 관계가 끝난 이후에 그 어떤 상황들을 정확히 말씀을 나눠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처음에 관계를 할 때 보통은 술 먹고 많이 시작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관계를 시작하게 된 시작이 예를 들어서 오늘 상담 오신 분은 이제 자기 아내가 그 간통을 했으니까 그냥 이런 그래서 아내가 이제 간통을 했다고 하면 상대 남자애를 어떻게 좀 혼낼 수 있을까, 최대한. 그러면 이제 이왕이면 만나게 된 경위, 이거를 알아야죠. 그래서 보통은 들킨 직후에는 그 들킨 배우자나 아니면 그 상간자나 좀 그 고분고분 해요. 그래서 사실관계를 그때 많이 확인을 해야 돼요. 어떻게 만났고 이제 들키게 된 과정, 혹시 중간에 어느 한쪽은 관계를 접으려고 했는데 상대는 막 이렇게 좀 바라게 바라면서 이런 경우 많거든요. 어떤 일이 있었는지. <clears throat> 민사는 그 이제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이혼과 별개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해요. 그래서 근데 사실 그 손해배상액이 많진 않거든요. 위자료 액수가 경미해요. 그러다 보니까 민사적으로는 사실은 크게 이제 이걸로 뭐 상대를 크게 벌준다 이런 건 아닌데요. 그러다 보니 다양한 해프닝이 벌어지죠. 그 상대 회사, 이런 건 얘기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따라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얘기하진 않을게요. 그래서 그 가까운 분들 뭐 통해서 상담 오고, 또 저희 아이들이 뭐 좀 어린 아이들이면 사실은 이런 상담할 때는 그 조금 마음이 불편해지죠. 그래서요. 그러니까 이왕이면 그 혼인을 잘 유지하고요. 행복한 결혼 생활이란 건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가족을 지키는 그런 게 많으면 좋겠는데요. 사실 요새 뭐 남자나 여자나 할 거 없이요. 이제 이 혼인제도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참 쉽지 않죠. <laughs> 나 이거 괜히 찍나 보네요. 그래서 뭐 상간의 경우는 많아요. 뭐 유부남이 뭐 이혼남, 총각 행세하는 경우, 그 반대 경우도 많고요. 그래서 막 미혼인지 알았는데 만나다 보니까 어이, 이혼남이라 하고, 이제 아이 막 있으니까요. 이혼남인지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유부남이죠. 그러니까 뭐 반대로 여성분, 그러니까 뭐 초혼으로 생각하는데 이제 이혼녀시고, 이혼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이도 있으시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요. 역으로. 그 참 남녀 사이의 문제니까요. 되게 어렵죠. 상처 많이 받고요. 저는 뭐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소송 부추기는 편은 아니에요. 소송 왜냐면 이 뭐 상간했다 해가지고 소송해서 큰 뭐 이득을 얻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혹시 배우자가 바람핀 배우자도 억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얘기는 한번 들어보고 무턱대고, 그리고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2차 사건으로 크게 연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뭐냐면 바람핀 마누라, 바람핀 남편, 새끼 <laughs> 얼마나 믿겠어요. 자, 그런데 그래서 가끔은 모른 체 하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특히 남편, 자기 마누라 바람핀 거 알게 된 남자들이 되게 이제 욱하는 성격에 성질에 조금 그 여자를 추궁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조금 걱정되는 상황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 그냥 깔끔하게 만약에 헤어질 거면 헤어지고요. 만약에 같이 산다면 쉽진 않겠지만 시간 가지면서 더 큰 사건으로 비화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이에요. 제가 사실은 영상 찍고 그 댓글 이런 거 관리 잘 못하는데요. 저희 혹시 이거 그래도 찍었으니까 제가 블로그 올릴 거니까요. 저희 블로그에 답글, 문의글 주시면 제가 그 답글은 달아드릴게요. 유튜브 동영상을 제가 사실은 그 관리한 직원도 있긴 하지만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블로그는 제가 종종 보니깐요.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블로그 담아주시고요. 저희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요청 이런 거 좀 해본 적은 없는데, 이왕이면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죠. 예, 이상입니다. 세호야. 잠깐.